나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형상 내 삶에 머금은 자. 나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눈물 내 눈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머금은 자. 한숨 많던 세월도 눈물 많은 세상도 예수 큰 가슴 닮아 넉넉히 품어내니 사랑이신 예수 따라 나는 바로 사람이라. 나는 노예이라 하나님의 바램 내 삶에 적어낼 자. 나는 노예이라 하나님 저린 가슴 이 가슴에 담아낼 자. 욕심 많던 어제도 야망뿐인 내일도 예수 큰 가슴 닮아 저렴이 끊어내니 종이 되신 예수 따라 나는 바로 노예이라. 나는 사랑이라. 예수의 그 푸근함 내 삶에 적어낼 자. 나는 사랑이라. 예수의 그 따스함 끝까지 살아낼 자. 상처 쌓인 거리도 온기 잃은 교회도 예수 큰 가슴 닮아 끝까지 사랑하리. 사랑이신 예수 따라 나는 바로 사랑이라. 한숨 많던 세월도 눈물 많은 세상도 예수 큰 가슴 닮아 넉넉히 품어내니 사랑이신 예수 따라 나는 바로 사람이라. 나는 바로 사람이라. 나는 바로 사람이라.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서는 성도와 또 교회에서의 문제를 놓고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대답을 해준 형식의 서신서입니다. 모든 책의 마지막 장은 정리하는 장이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고린도전서의 종결장입니다. 마무리를 짓는 거죠. 이 종결장에서 지금 처음 거론하는 것이 바로 연보와 관련된 것입니다. 연보라는 건 헌금을 말합니다. 봉헌 생활을 말하기도 하죠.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어, 연보가 헌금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고린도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문의사항 가운데 헌금에 대한 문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좀 생각해 볼 것은 여러 가지 문의사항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 정리하는 단계에서 헌금의 이야기를 꺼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결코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어, 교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문제를 지금 사도 바울이 어, 언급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 더불어서 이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교회 생활은 물론이고 믿음 생활이 수반될 때에 가능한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 장에서 사도 바울이 성도를 위한 연보, 즉 구제헌금과 관련돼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니까 갈라디아 여러 교회에 이미 지시했다고 되어 있죠. 이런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도 똑같이 권한다는 것이니까 이 헌금에 대한 규칙이 여러 교회에 적용 가능한 보편적인 룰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지금 말하는 헌금의 사용 목적은 성도를 위하는 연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 또 밑에 있는 삼 절 말씀 보니까 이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헌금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헌금 가운데에서 구제헌금으로 쓰였음을 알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초대교회는 건물 중심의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어, 그냥 모여서 이들이 서로 식사를 하고 나눌 수 있는 정도의 돈만 있으면 됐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들에게 있어서 이 헌금을 거둘 때 사용 목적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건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어, 지금 이 지역에 아주 큰 재난이 발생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형편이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갈라디아 교회 또 여러 교회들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했습니다. 어, 이 교회를 도와야 한다. 자, 그러면 성도들이 헌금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이 헌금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 절부터 구체적으로 또 증거하고 있는데요. 구제헌금이긴 하지만 이 헌금이라고 하는 것 안에, 테두리 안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헌금을 하는 모든 생활에 있어서 보편적으로 적용 가능한 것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이 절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어, 이 절에 있었던 상반절을 보면 여러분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금 생활하는데 여러분 가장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건 수입에 따라서, 즉 많이 버는 사람은 많이 내고 조금 버는 사람은 조금 내라는 겁니다. 어, 조금 벌면서 뭐 많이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사람에게 마음 준 것이라면 우리가 누구라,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 어, 남이 하니까 어, 마치 바나바가 어, 헌금했을 때 모든 것을 내놓았을 때 이게 어, 나도 하고 싶어서 그 사람 보고 그 시선을 의식해서 헌금하는 어, 행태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남이 하니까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또 많이 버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어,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이 벌면 많이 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헌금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 어, 수입에 따라 어, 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모아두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갈 때쯤 맞춰서 허둥지둥 준비해 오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헌금을 어떻게 주일에 준비해 오시죠? 어, 대개는 주일 되면요, 어, 딱 정해진 금액, 그리고 주일 헌금은 얼마, 감사 헌금은 얼마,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정해진 금액을 가지고 내가 그달 얼만큼 벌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딱 그 정도만 내는 경우가 많아요.
어, 또 대부분의 경우는 주일 열한 시 예배 바로 직전에 주머니에서 막 꺼내가지고 어, 봉투에다도 넣지 않고 막 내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사도 바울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 모아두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세 번째쯤, 세 번째 우리가 또 봐야 될 것은 삼 절 말씀 가운데 있는데요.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자, 사도 바울이 여러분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내가 거기 가서 돈 받아갈 거야. 아, 그런데 그때 내가 예루살렘으로 갈, 뭐, 직접 그 돈을 가지고 갈 테니까 그 돈 나한테 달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 여러 곳을 순회하잖아요. 그런데 나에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한 사람을 뽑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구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것 한 가지 발견합니다. 재정에 있어서는 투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재정이 하나님께 바쳤던 헌금이기 때문입니다. 투명성의 기본 자세는 사역자, 즉 말씀을 전하는 자, 사도 바울과 같은 자들은 그 돈을 직접 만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쓰여지면 되는 것이거든요. 어, 가끔 교회들 가운데에서 담임 목사는 교회 재정을 모두 환히 꿰뚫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엔 교회 재정을 쥐락펴락하게 되거든요. 교회가 조금 더 뭔가 어, 화려해질 수도 있겠고 좀 더 많은 일들을 착착착 진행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맞지 않습니다. 선교단체들 가운데에도 여러분 선교단체장, 리더십을 갖춘 사람들은 재정을 맡으면 안 됩니다. 어, 정말 쉽게 그 재정 때문에 몰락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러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분리가 돼야 됩니다. 선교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선교단체들 가운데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 누군가 선교 후원을 했을 때 여러분 그것을 가끔 사적으로 이용하는 것 있을, 있는, 있는 것을 본 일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건 죄입니다. 큰 죄입니다. 어, 헌금을 내 개인을 위해서 써버리는 것이니까요. 그 어마어마하게 큰 죄라는 것을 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청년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주셨던 비전을 가지고 여러 단체를 만들기도 하고 그 비전을 이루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어디서 무너지냐면 바로 이 재정의 투명한 관리를 처음부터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관계가 깨지고 어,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돈은 쌓이거든요. 돈은 결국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이 모이면 사람은 욕심이 생깁니다. 쌓인 것과 욕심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즉 내가 가진 것 없을 때부터 떼어놓는 훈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재정 담당은 따로 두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 네 번째로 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자, 삼 절의 하반절 말씀에서 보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뭐죠? 예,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여러분 돈입니다. 어, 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로 가게 되면 그때 여러분이 선정한 사람에게 내가 편지를 써주어서 그가 여러분의 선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달라고 여러 교회들에게 부탁했습니다. 그 교회에서 담당하는 사람들을 뽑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한 것은 편지를 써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누구의 선물이요? 바로 성도들의 선물. 그리고 이것을 개역개정은 바로 은혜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끼친다는 것은 단순히 기도해주고 말씀 일깨워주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물질을 나누는 것, 이건 정말 중요한 은혜를 끼치는 행위입니다. 어, 가진 것 없다고 난 기도해줄게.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일이죠. 어, 바쁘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 기도해줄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중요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없는 사람에게 때론 돈이 은혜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게 있는 두렙돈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가진 것 없으면 여러분 가진 것 없는 것에서 일부를 떼내는 훈련이 바로 봉헌 생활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돈 없는 사람도요, 사실 요즘 보면 다 옷 사더라고요. 뭐 카페에서 몇천 원 뭐 우습게 쓰던데요. 그 정도는 뭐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누군가를 위해서 떼낸다는 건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우리가 내가 입을 옷 대신 누군가를 위해서 조금 나누고 사는 훈련을 하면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세요. 우리가 그런 훈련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샘교회 포도나무 주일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 교회 지켜야 되는 어, 생명과도 같은 겁니다. 어, 세 번째 주간 우리 헌금 어려운 교회 돕는 것 어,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실상 모이는 지금 뭐 예배가 많이 어려워지면서 어, 헌금도 많이 힘들어졌고 또 포도나무 주일에 어, 모이는 봉헌물도 아마도 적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누군가를 돕는 일을 멈추면 교회는 교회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총회 기억나시죠? 그때 십일조랑 감사헌금은 빼야 되냐 뭐 이런 얘기 있었을 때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아, 광야로 가자고. 아, 광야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라고. 여러분, 우리가 이 정신을 추구할 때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포도나무 주일을 되면 더 감사헌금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웬만해서 헌금 설교 잘 안 하는데요. 말씀에 나와 있으니까 합니다. 이때 기회인 것 같아요. 어, 포도나무 주일 되면 그동안에 좀 떼어놓고 그동안에 모아서 많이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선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는데 막상 감사헌금 낼 때 보면 우리는 나한테 좋은 일 일어났을 때만 감사헌금 하는 것 같아요. 나 생일이니까 하고, 나 합격했으니까 하고, 나 대학 붙고 승진했으니까 하고. 여러분, 그건 진짜 감사가 아니잖아요. 범사에 감사여야 하지. 여러분, 오늘 봉헌에 대한 설교였습니다. 봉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구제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다는 것 아셔야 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봉헌에서 교회 건물 으리으리하게 짓고 너네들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어려운 형제자매들 잊지 않고 그들 도와주는 것이 봉헌의 기초였습니다. 포도나무 주일뿐만 아니라 우리 이번 시기, 요즘 시기를 보내면서 타교회의 어려움, 형제자매들의 어려움 보고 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밤 하늘에 십자가 빛나는데 내 속에는 빛보다 어둠이구나.
보여지는 수고와 열심 그 속에는 내 만족이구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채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교회요.
하늘에 십자가 빛나는데 그 속에는 빛보다 어둠이구나.
커져가는 건물과 날선 지식뿐 사랑 없는 껍데기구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처음 그 사랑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처음 그 사랑 잊었느니라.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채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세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교회요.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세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교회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교회요.